국내 방산기업들의 실적을 크게 올려준 무기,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참 다양한데요. 앞으로 기대되는 무기가 또 있습니다. 바로 함정입니다. 최근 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나라가 몇 곳 있는데 그중 한 곳이 바로 호주입니다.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사흘 동안 호주 퍼스에서 방산전시회 인도양 방위안보 이천이십사가 열렸습니다. 이천십팔 년부터 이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최대 규모의 방위산업 전시회인데요. 호주와 영국의 해군 참모총장, 미 해군 작전사령관 등이 참석했는데 이 자리에 한국의 함정 대표기업 에이치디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참가했습니다. 호주의 프로젝트에 맞춰 국내 기업들은 호위함 등을 선보였는데요. 한국의 장점, 배만 파는 게 아닙니다. 대한민국과 상호 협력할 수 있는 부분도 함께 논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지난달 삼십일 서울 외교부 청사에서 한-호주 외교장관 회담이 열렸습니다. 양국 외교장관은 글로벌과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, 또 한반도 정세, 국방 방산에 대해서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안보와 방산은 한 몸입니다. 함정 사업에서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해봅니다. 지금까지 에스엔뉴스였습니다.